안녕하세요. 나래붕어입니다. 붕어. 제가 오늘은 오픈붕어 대장님이랑 류쌤이랑 해가지고 의성에 있는 배스터로 왔습니다. 제가 맨날 잔챙이만 잡고 그러다 보니까 의성 덩어리 형님께서 저수지를 추천을 해주셔서 왔는데 여기는 의성에 있는 배스터고요. 배스가 유입된 지는 한 오 년에서 육 년 얼마 안 됐다고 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어, 나래 언니 붕어 월척 꼭 하라고, 여기서 월척 못하면 낚시 접어야 된다고 하십니다. 큰일 났습니다. 장비 팔아야 될지도 모릅니다.
아무튼 안 자고 열심히 쪼아서 저는 일 박을 계획을 하고 왔으니까 열심히 해가지고 붕어를 한번 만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오늘 미끼는 옥수수랑 옥수수 글루텐을 사용할 거예요. 대편성은 지금 다 해놨고요. 보니까 대장님도 대편성을 다 완료를 하신 것 같아요. 대를 어떻게 피셨는지 구경을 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꽃이 이쁩니다. 보이네요.
낚시 충분히 하고 와가지고 한 두 대로 옆에서 괴롭히려 그래.
이거 초저녁에 입질타임이 있다 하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초저녁에 있고
예, 옥수수요.
글루텐 단품 쓰랍니다.
아, 아, 썩지 말고요.
예, 발갱이 한 오륙십 되는 게 제법 있어가지고 어분 섞지 말래요. <clears throat>
오, 육십 대면 이거 아닙니까? <laughs> 쭈레기 아닙니까, 쭈레기.
난 벌써 다 달아가 던졌는데.
<clears throat> 여기서 월척 못 잡으면 낚시 접어야 된대요.
아, 진짜요?
응.
예.
그럼 내 월척 못 잡으면 다말 개시도 못하고 접어야 돼.
장비 다 팔아야 돼요.
다만 헐값 매입 가능.
지금 케미를 다 갈고 자리에 앉았는데 오늘 저수지에 조사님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좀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완전, 완전 상큼하게 꽝 쳤습니다. 저는 일단 꽝 쳤습니다. 덩어리 형님이 여기 오면 붕어 잡을 수 있다 했는데 저는 꽝 쳤어요. 대장님이랑 류쌤이랑 붕어, 잉어 잡으신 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붕어부터. 야는 한 여덟 치 한 마리, 야는 아홉 치, 야는 잘하면 턱걸이 되겠어요. 울적. 그리고 잉어, 대장님 잡은 잉어. 무섭습니다, 이거. 이거, 이거. 잉어. 아, 빵 봐요, 빵. 한 대 맞으면 아프겠죠?
되는 거.
전문가다, 전문가.
얘, 그 소리 같지 않냐?
틴.
듀. 어, 어, 뭐야?
그, 그거, 지포 라이터.
지금 펑이 아닌데?
똥.
그래, 됐네.
<laughs>
이거, 이거, 그거 한번 넣어요.
야, 이 중국산에서 듀퐁 소리가 난다?
유튜브에.
듀.
지금 녹고 있어요. 중국산 발판이랍니다. 구만 원. 지금 여기 뭐 하고 있다고요? 구멍 뚫어요?
어, 구멍 뚫어서 바로, 바로 쓸 수 있도록.
클랭크 고정작업.
주세요. 어쨌든, 뭐, 본의 아니게 의자도 다 올려야 될 상황도 있을 거고.
오, 새거.
요것도 리뷰. <laughs>
다마리 일.
레일만 꺼서, 그리고, 되도록이면은, 유쌤이 트럭이기 때문에, 저그들끼리 또 부딪히면,
몰라.
선발은 안 해도 되겠죠, 지금?
다시. 우와, 멋있다. 구멍 뚫는답니다. 바로 쓸 수 있게. 레일은 비싼데 발판은 싸요. 그래서 그냥 뚫는데요.
시 이백사십에 마킹을 한번 해봅시다.
어.
딱 그거네. 대장말처럼 딱 여기네. 그러면 오매진다 하고 여기를 잡읍시다. 여기 뚫고.
이래 잡으면 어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여기도 여기 뚫고. 요 끄트머리 잡고, 요 끄트머리 잡고.
오.
돌, 돌 쭉 있다.
이게 지금 마탱이 가서 그래. 어? 이게 와 이래 나는 구멍이. 나오고, 그죠?
저, 팔 밀리미터 볼트.
안 들어가지 싶은데.
아까 야순정, 어. 안 들어가요?
안 들어가네. 길게, 이게 앞에 대가리를 잡아야 됩니다. 요, 요게 나왔죠, 요게. 아, 이거 돌려버려.
좀 타이트하다. 이거 돌면서 돌면서 들어가는 게 됐네.
조금 타이트한 게 나아요. 예.
이것도 됐습니다.
됐어요?
예. 조금만, 조금만 더.
드디어 합체.
이걸로 조금 더 가야 됩니다.
이, 이 싱, 이 싱 보고 맞추시면 돼요.
그렇죠, 그렇죠.
예.
됐네요. 그죠?
예.
선반 끼웁시다, 그러면. 그럼 고기 잡을 건데, 재야지.
어, 풀세팅 선반까지.
열려있는데. 아, 야, 밑에 볼게요.
네, 밑에. 안 눌렸습니까?
아니, 그거 같은데요?
요게 힘 받으니까, 그죠?
어, 일부러 턱에 맞췄잖아요, 그래가. 혹시나 힘 받을까봐. 에이, 꿈쩍도 안 한다.
이 힘 없으면 이러면 됩니까? 힘이 있어야 들고 다니는 거죠.
어, 자세 나오는데.
완성.